함께 찬송하겠습니다. 93장입니다. 예수는 나의 힘이요. 93장 함께 찬송하십니다.
예수는 나의 힘이요 내 생명 되시니 구주 예수 떠나 살며 죄중에 빠지리. 눈물이 앞을 가리고 내 맘에 근심 쌓일 때 위로하고 힘주시리 주 예수. 예수는 나의 힘이요 내 친구 되시니 그네를 간구하며 풍성히 받으리. 햇빛과 비를 주시니 추수할 곡식 많도다. 귀한 열매 주시는 이 주 예수.
예수는 나의 힘이요 내 기쁨 되시니 그 명령을 준행하여 늘 충성하겠네. 주야로 보호하시며 빠른 길 가게 하시니 의지하고 따라가리 주 예수. 예수는 나의 힘이요 내 소망 되시니 이 세상을 떠나갈 때 곧 영생 얻으리. 한없는 복을 주시고 영원한 기쁨 주시니 나의 생명 나의 기쁨 주 예수.
94장 한 장 더 찬송하십니다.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이 세상 부귀와 바꿀 수 없네. 영 죽은 내 대신 돌아가신 그 놀라운 사랑 잊지 못해. 세상 즐거움 다 버리고 세상 자랑 다 버렸네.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예수 밖에는 없네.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이 세상 명예와 바꿀 수 없네. 이전에 즐기던 세상 일도 주 사랑하는 마음 뺏지 못해. 세상 즐거움 다 버리고 세상 자랑 다 버렸네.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예수 밖에는 없네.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이 세상 행복과 바꿀 수 없네. 유혹과 핍박이 몰려와도 주 섬기는 내 맘 변치 않아. 세상 즐거움 다 버리고 세상 자랑 다 버렸네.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예수 밖에는 없네.
아멘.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눈 하나님의 말씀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함께 나눈 하나님의 말씀은 히브리서 9장 1절에서부터 10절까지 말씀입니다. 히브리서 9장 1절부터 11절까지 말씀인데 내일 우리 말씀이 없으니까 15절까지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히브리서 9장 1절에서부터 15절까지 말씀 가지고 함께 읽습니다. 첫 언약에도 섬기는 예법과 세상에 속한 성소가 있더라. 예비한 첫 장막이 있고 그 안에 등잔대 상과 진설병이 있으니 이는 성소라 일컫고, 또 둘째 휘장되어 있는 장막을 지성소라 일컫나니 금향로와 사면을 금으로 싼 언약궤가 있고 그 안에 만나를 담은 금 항아리와 아론의 싹난 지팡이와 언약의 들판들이 있고 그 위에 속죄소를 덮는 영광의 그룹들이 있으니 이것들에 관하여는 이제 낱낱이 말할 수 없노라. 이 모든 것을 이같이 예비하였으니 제사장들이 항상 첫 장막에 들어가 섬기는 예식을 행하고 오직 둘째 장막은 대제사장이 홀로 1년에 한 번 들어가되 자기와 백성의 허물을 위하여 드리는 바 피 없이는 아니하나니 성령이 이로써 보이신 것은 첫 장막이 서 있을 동안에는 성소에 들어가는 길이 아직 나타나지 아니한 것이라. 이 장막은 현재까지 비우니 이에 따라 드리는 예물과 제사는 섬기는 자를 그 양심상 온전하게 할 수 없나니 이런 것은 먹고 마시는 것과 여러 가지 씻는 것과 함께 육체의 예법일 뿐이며 계약할 때까지는 맡겨둔 것이니라. 그리스도께서는 장래 좋은 일에 대제사장으로 오사 손으로 짓지 아니한 것 곧 이 창조에 속하지 아니한 더 크고 온전한 장막으로 말미암아 염소와 송아지의 피로 하지 아니하고 오직 자기의 피로 영원한 속죄를 이루사 단번에 성소에 들어가셨느니라.
염소와 황소의 피와 및 암송아지의 재를 부정한 자에게 뿌려 그 육체를 정결하게 하여 거룩하게 하거든 하물며 영원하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흠없는 자기를 하나님께 드린 그리스도의 피가 어찌 너희 양심을 죽은 행실에서 깨끗하게 하고 살아계신 하나님을 섬기게 하지 못하겠느냐. 이로 말미암아 그는 새 언약의 중보자시니 이는 첫 언약 때에 범한 죄에서 속량하려고 죽으사 부르심을 입은 자로 하여금 영원한 기업의 약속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그 예전에 광야에서 그 성소의 모습을 보게 되면은요, 처음에 이렇게 장막이 있습니다. 장막이 있고 그 안에 들어가게 되면은 이제 진설병이 있고요. 오늘 말씀에 보니까 지금 뭐가 있다고 하고 합니까? 진설병이 있고 그다음에 등잔대가 있고, 그렇죠? 처음에 이제 장막이 이렇게 가려져 있는 그 성소의 장막이 가려지는 거를 걷고 들어가게 되면은 이제 양옆으로해서 진설병과 등잔대가 있고요. 그리고 좀 가다 보게 되면 이제 앞에 분향단이 있고, 그리고 또 장막이 하나가 더 있습니다. 그래서 이 장막을 이제 걷고 들어가면은 그 안에가 이제 지성소가 있는 것이죠. 이 지성소가 있고 거기에 이제 우리가 알고 있는 언약궤가 들어가 있는 것입니다. 자, 이 성소에까지는 제사장이 다 들어갈 수가 있었습니다. 쉽게 말해서 이제 진설병과 등잔대가 있는 그 성소에까지는 제사장이 다 들어갈 수가 있었는데, 이 안에 그 두 번째 장막을 걷고 들어가는 그 지성소는 오직 대제사장이 1년에 한 번, 1년에 한 번 그 대속죄일에만 들어갈 수가 있었습니다. 유대력으로 하면 7월 10일인가 그럴 겁니다. 그 지성소에 그 대제사장이 들어가서 1년에 한 번 예배를 드리는데요. 그 내용이 이제 9장 1절에서부터 7절까지 그렇게 나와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러나 이 예전에 이 성소, 그러니까는 그 하나님 앞에 구약시대 때 드렸던 그 성막의 그 성소의 그 자체에서는 좀 문제가 좀 있었죠. 성소의 문제점이 뭐가 있었냐면은, 이 제사장이 비록 우리의 죄를 위하여서 그렇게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린다고 하지만, 특별히 대제사장이 1년에 한번 속죄일로 하나님 앞에 나가서 제사를 드린다고 하지만은, 아무리 그렇게 해도 우리 죄를 완전하게 하나님 앞에서 씻게 할 수는 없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계속해서 반복해가지고 우리가 계속해서 히브리서를 가지고 공부하지만은 계속해서 반복해서 제사장이, 대제사장이 또 우리의 죄를 위해서 속죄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왜요? 아무리 해도 우리의 이 원죄, 근본적인 죄는 치유될 수가 없거든요. 아무리 그렇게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린다고 해도 이 근본적인 죄에 대해서 해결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온전해질 수가 없다는 것이죠. 이것이 예전 성소가 가지고 있던 문제 중에 하나였습니다. 성소를 지어놓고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고 그 가서 우리의 죄를 위해서 제사를 드린다고 하지만은 근원적인 이 죄의 문제를 해결할 수가 없었다. 성소가 가진 한계점이었었고요. 또 하나는 무엇인가?
이 하나님과 개인, 나와 하나님과의 개인적인 직접적인 만남이 전혀 불가능했다는 것이죠. 이 시대 때는 오직 대제사장만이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죄를 위해서 예배드릴 수가 있었어요. 우리가 예배드리고 싶다고 해가지고 마음대로 드릴 수가 없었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성소가 예전에 성소가 가지고 있었던 문제점이죠. 우리들은 그냥 제물을 가지고 와서 하나님 앞에 이 제물을 우리의 죄를 위해서 속죄해 주십시오 해서 제물을 가지고 올 수 있지만은 그 제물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것은 오직 대제사장만이 그렇게 할 수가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직접적으로 하나님과 만나서 예배를 드린다는 것은 전혀 불가능하던 것이 바로 이 시대의 모습 가운데 있었다는 것이죠. 자, 이것이 이제 10절까지가 설명되어지는 부분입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 이 11절에서 15절까지 말씀에서는 무엇이 나오냐면은요, 이제 그 예수님께서 이 부분, 이 대제사장 되신 예수님이 어떻게 그것을 바꿨는가. 자, 먼저 이걸 한번 생각해 볼게요. 오직 예배는 우리가 개인적으로 드릴 수가 없었다. 하나님을 만날 수가 없었다는 것이죠. 오직 대제사장을 통해서만 제사를 드릴 수 있었는데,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달려 들어가실 때 무슨 일이 생깁니까? 바로 이 성막이 이게 찢어지는 그런 사건이 벌어지고 있거든요. 이것이 무엇을 의미하는 것입니까? 그동안 하나님과 우리 개인 사이를 가로막았던 이 커다란 장막, 이 성막은 오직 대제사장만 들어갈 수 있었던 그 대제사장만 들어갈 수 있었던 그 성막이 찢어진다는 것이죠. 이 지성소가 찢어지고 가리고 있던 성막이 찢어진다는 것은 무엇이에요? 누구든지 대제사장뿐만이 아니라 누구든지 하나님 앞에 나가서 예배를 드릴 수 있다. 이것을 상징하는 것이거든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실 때 성막이 찢어졌다는 것은 이제 예배를 드리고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리는 것은 대제사장의 전유물만이 아니라 누구든지 거리낌 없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하나님 앞에 나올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에요. 쉽게 말해서 이제는 누구든지 어디서든지 간에 하나님 앞에 예배드릴 수 있는 자격을 모든 사람들이 다 갖췄다. 이것을 의미한다는 것이죠. 자, 그리고 또 무엇을 의미합니까? 예수 대제사장이신 예수님께서 오셨다는 것은 12절 말씀에 보면 이렇게 나와요. 그리스도께서는 장래 좋은 일에 대제사장으로 오사 손으로 짓지 아니한 것, 곧 이 창조에 속하지 아니한 더 크고 온전한 장막으로 말미암아. 더 이상 성막이 필요 없다는 거예요. 성소가 필요 없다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만들어 놓으신 성소는 눈에 보이는 성소가 아니고 눈에 보이지 않는 성소이기 때문에요. 그전에는 어떻습니까? 이 사람들이 제사를 드리기 위해서는 성소까지 찾아와서 그 제물을 드리고 거기서부터 대제사장한테 제물을 맡기고 대제사장을 통해서 예배를 드렸다면은 이제는 어디서든지 우리가 머무는 곳이 그 성소가 될 수 있다는 것이에요. 예수님이 계신 곳이 그 성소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머문 자리, 우리가 이 말씀 통해서 무엇을 볼 수 있어요? 예수 그리스도를 마음에 품고 살아간 사람은 그 발이 디디는 그 어디서든지 예수님과 함께 있다면은 우리는 그 자리가 그 예배 자리가 될 수가 있다는 것이에요. 바로 그 자리에서 예수님과 함께 동행하고 있다면은 바로 그 자리에서 예수님께서 눈에 보이지 않는 성소를 우리 가운데 펼쳐주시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머문 자리 어디서든지 교회뿐만이 아니라 나의 직장, 나의 사업처, 나의 가정 어디서든지 그것이 성소가 되어져서 예배를 드릴 수 있는 그러한 자격 그리고 그러한 형태로 이제는 우리가 바뀌어져서 그 안에서 예배를 드릴 수 있다는 것을 우리는 오늘 말씀 가운데서 볼 수가 있고요. 또 여기 중요한 말씀이 나오지요. 자, 12절 13절 말씀 한번 보겠습니다. 이렇게 나와요. 자, 염소와 송아지의 피로 하지 아니하고 오직 자기의 피로 영원한 속죄를 이루사 단번에 성소에 들어가셨느니라. 염소와 황소의 피와 및 암송아지의 재를 부정한 자에게 뿌려 그 육체를 정결하게 하여 거룩하게 하거든 하물며 영원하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흠없는 자기를 하나님께 드린 그리스도의 피가 어찌 너희 양심을 죽은 행실에서 깨끗하게 하고 살아계신 하나님을 섬기게 하지 못하겠느냐. 이렇게 말하지요. 예전의 제사는 무조건 짐승을 잡아서 그 피를 뿌리는 제사였습니다. 우리의 죄를 속죄하기 위해서는 날마다 이렇게 송아지나 이러한 지금 여기서 보게 되면은 여러 가지 그러한 그 제물, 그 짐승을 잡아서 피를 뿌리는 그런 일들이 반복되어야만 됐어요. 동물의 그런 피를 잡아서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리는 일이 계속해서 반복되어져 왔던 일입니다. 그러나 어때요? 자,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셔서는 어때요? 성령으로 말미암아 흠없는 자기를 하나님께 드린 그리스도의 피가 어찌 너희 양심을 죽은 행실에서 깨끗하게 하고 살아계신 하나님을 섬기게 하지 못하겠느냐. 이렇게 지금 이야기하고 있지요. 예수 그리스도의 피, 예수 그리스도의 피는 영원한 그런 우리의 모든 죄들을 속죄해 주시는 그런 피라는 것입니다. 번번이 우리의 죄를 위해서 동물의 피를 그렇게 하나님 앞에 뿌렸지만 이제 더 이상 그럴 필요가 없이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흘리셨던 그 보혈의 피는 우리의 모든 죄들을 영원히 씻어주실 수 있는 그런 피다. 그래서 우리가 그 보혈의 피를 의지해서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우리는 더 이상 이런 동물의 제사를 드릴 필요가 없이 그 예수 그리스도 보혈의 피로 말미암아, 피의 은혜로 말미암아 우리는 더욱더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자격을 얻게 되어졌다. 지금 히브리 기자는 그 말씀을 우리에게 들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예, 이 히브리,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은 이 당시 이 흔들리는 믿음을 가진 유대인들에게 다시 옛 모습으로 돌아가려고 하는 유대인들에게 지금 히브리 기자는 계속해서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에요. 옛 모습, 그것은 온전한 것이 하나도 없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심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모든 것들, 예배부터 우리의 속죄함까지 모든 것을 이루신 그 예수 그리스도를 반드시 붙잡고 살아가라. 그래서 15절에 이렇게 나오죠. 이로 말미암아 그는 새 언약의 중보자시니 이는 첫 언약 때의 범한 죄에서 속량하려고 죽으사 부르심을 입은 자로 하여금 영원한 기업의 약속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영원한 기업의 그러한 약속을 우리에게 주시기 위하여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셔서 그 모든 것들을 이루셨기 때문에 우리는 이 예수 그리스도만을 더욱더 바라보면서 살아가야 될 것이다. 오늘도 말씀 가운데서 히브리 기자는 우리들에게 그것을 강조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도 우리가 예수님을 바라보면서 그렇게 또 예수님의 보혈의 피를 의지하면서 살아갈 때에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있을 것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예전에도 하나님 앞에 드리고 또 성소를 지어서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렸지만은 그 모든 것들은 온전하지 못하였음을 오늘 말씀 가운데서 다시 한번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하나님 앞에 나아가고 싶어도 나아갈 자격을 얻지 못하고, 또 우리의 죄를 속량하고 싶어도, 우리의 죄들을 그 주님 앞에서 다 깨끗이 입고 싶어도 그 온전한 그 죄를 씻음받지 못하던 그러한 시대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셔서 그 모든 것들을 해결하여 주시고 주님을 직접 바라보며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자격을 얻게 하여 주시고 예수 그리스도 보혈의 피로 우리의 모든 죄들이 다 깨끗이 씻음받을 수 있는 은혜 주신 거 감사합니다. 이제 그 아버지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그 영원한 언약, 영원한 약속을 또 그 주님 앞에 하나님 앞에 나올 수 있는 자격을 얻게 하신 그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면서 더욱더 그 믿음 가운데서 오늘도 살아가는 사랑하는 성도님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렸습니다.